안녕하세요, 쿠쿠입니다. 오늘은 세차를 하고 와서 휠 스티커 작업을 할 건데요. 함께 가시죠. 예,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차를 하고 와서 닦는 거는 제외하고 물기만 닦아주고 휠 스티커를 붙일 겁니다. 충분히 깨끗해진 것 같죠? 기존 다른 휠인데 확실히 닦은 게 깨끗합니다. 예, 다 닦았으면은 이 스티커 모양을 맞춰서 잘 붙여줍니다. 그냥 붙여서 떼서 붙이면 되는 것 같아요. 우선 하나만 붙인 모습이고요. 나머지도 붙여보겠습니다. 네, 우선 한쪽 바퀴만 다 해봤는데 이게 원래 기스난 거에다 하다 보니까 많이 울기도 하고 안 이쁘게 됐는데 다음 거부터는 더 이쁘게 될 것 같습니다. 하고 보여드릴게요. 예, 완성됐습니다. 반대쪽으로 가면 이렇게 이쁘게 다 장착이 됐는데요. 상처나 기스 때문에 이렇게 기포가 올라오는 줄 알았는데 설명서를 보면 물과 카샴푸를 섞어서 물 500, 카샴푸 1을 섞어서 혼합액을 만들어 달라고 합니다. 근데 저는 이런 거 없이 바로 붙여갖고 기포가 좀 생겼나 봐요. 설명서 잘 읽고 만족스러운 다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남은 게 좀 있어서 나중에 떨어지면 다시 할게요. 끝! 제가 차를 살 때부터 이렇게 휠이 긁혀져 있었어요. 그래서 스티커를 붙임으로 휠 보호도 하고 더 스포티해 보이게 스티커를 붙일 생각으로 구매를 하게 되었었습니다. 그리고 같이 온 이 스티커도 있는데 이건 후에 재단을 해서 사이드미러 밑에 이렇게 붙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아니면 여기 유리창 밑으로 C필러 쪽으로 붙일까도 생각 중입니다. 아니면 이 사이드미러 위쪽으로 이렇게 붙일까도 생각 중입니다. 어떤 게 좋을까요?